드디어 이제 기능에 대해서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정의가 완료되고 우리가 만들어야 될 서비스가 이제 어떤 모습을 갖춰야 되는가에 대해서 기본적인 협의가 완료되었다고 했을 때 사실 비로소 디자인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동일하게 기획서와 같은 내용을 담고 있지만 개발자에게 화면으로 보여줄 때 어떤 유아이, 어떤 레이아웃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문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자인은 최근에는 Figma나 Zeplin 같은 굉장히 다양한 툴들을 활용하고 있고요. 어, 어떻게 보면 디자인을 보고 피드백을 한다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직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보통 이 디자인이라고 하는 게 한 오십 페이지 또는 백 페이지 정도의 기획안이 나오는 프로젝트라면, 그리고 뭐 일반적인 기능들을 갖고 있는 기능 범위를 가지고 있는 커머스의 서비스라면 디자인 페이지가 플랫폼별로 한 오십 페이지 이상은 나오게 될 거예요. 이걸 어, 빠른 속도로 디자인을 해낸다라고 했을 때 최소한 한 달 이상의 시간은 충-, 필요한 것 같고요. 이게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제 디테일한 어떤 디자인의 스타일이나 결과물에 대한 뭐 생각하시는 어떤 부분들을 반영하기 위해서 피드백들이 오고 가다 보면 어, 한 두세 달까지 늘어지는 경우, 또 기간이 늘어나는 경우들은 굉장히 흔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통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나면 기획문서에서 협의됐던 내용들이 이제 디자인을 하는 과정에서 변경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기획문서와 디자인이 일 대일로 매칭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다 정리하고 매칭시키는데도 생각보다 많은 시간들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 기획과 디자인을 한다는 얘기는 어찌 보면 개발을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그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어, 뭔가 프로젝트를 시작하면 바로 개발자들이 투입되어서 뭔가를 만들 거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어, 개발하는 과정, 개발을 착수하기까지의 과정이 어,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제 기획과 디자인의 과정입니다. 짧지 않은 기간이 될 거고요. 개발은 뭐 아주 쉽게 표현하자면 기획된 어떤 기능들, 그리고 어, 디자인된 화면들을 실제 구동하는 프로그램으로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개발에 대한 얘기, 또 개발사와 대화를 하시기 위해서 어, 간단한 몇 가지 개념들을 조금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어, 회원가입에 대한 사례들을 계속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회원가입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 하나의 뭐 회원가입이라는 기능이 개발된다는 걸 아이오에스 앱으로 구현해 보겠다라고 한다면 아마도 아이오에스 앱을 개발하는 사용, 개발자가 뭐 회원가입이라는 뭐 화면을 만들고 뭐 이름과 뭐 이메일, 전화번호 같은 걸 입력하고 패스워드를 등록하는 화면을 개발하게 되겠죠. 여기에 더해서 그 해당하는 기능들을 동작시키고 또 검증하고 어, 사용자의 정보들을 저장하기 위한 뭐 일종의 백엔드 또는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뭐 서버 개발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에이피아이라고 하는 이제 서버 개발자의 어떤 결과물들이 만들어져야 될 거고요.
어, 사용자가 실제로 회원가입을 한다라고 하고 그게 서버의 데이터베이스에 그 정보들이 저장된다라고 했을 때 그걸 웹 화면을 통해서 관리자가 직접 그 가입한 회원의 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또 관리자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하나의 기능을 개발한다는 게 한 명의 개발자가 뚝딱뚝딱 내가 맡은 파트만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어, 최소한 이런 세 가지 파트의 개발자들이 서로 협업을 해서 완성시켜야 비로소 하나의 기능이 만들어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걸 업무의 흐름처럼 본다면 어, 한두 달 정도의 기획을 통해서 만들어진 기획서를 어, 디자이너에게 전달해서 디자인을 요청하고 어, 디자인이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음, 디자인의 결과물이 결국 기획서의 내용과 동일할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어, 백엔드의 개발자는 에이피아이를 미리 만듭니다. 그리고 에이피아이가 만들어지고 디자인이 완성되면 비로소 뭐 아이오에스 앱 개발자나 안드로이드 앱 개발자 또는 뭐 웹 관리자 개발자가 기획서의 문서와 개발된 백엔드의 에이피아이, 그다음에 디자인의 결과물들을 모두 취합해서 개발을 하게 되는 거죠. 개발 그 자체가 시작되는 것도 사실 기획과 디자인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시작돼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직접 사용해 볼 수 있는 어, 앱이나 웹의 서비스 자체도 어, 백엔드 개발과 또 디자인이 완전히 완료되고 난 다음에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커머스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실제 개발이 진행된다라고 했을 때 어, 월별로 어느 정도의 진척들이 가능한가에 대한 좀 감을 드리고자 어, 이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보통 첫 번째 달이 되면 어, 개발자도 이제 처음 시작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개발 환경 또는 배포 환경 또는 전체 기능에 대한 이해, 화면에 대한 이해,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사용하고 싶었던 기술이나 뭐 또는 리서치하거나 검증해 봐야 되는 어떤 부분들을 이제 확인하고 난 다음에 보통 이제 인증이라고 하는 뭐 로그인이나 회원가입, 뭐 회원가입에 소셜 로그인이 있었다면 소셜 로그인, 뭐 main landing page에서 보여주는 첫 번째 페이지 정도를 작업을 하고 나면 아마도 첫 달이 다 지나갈 거예요. 이거는 당연히 더 빨리 진행될 수도 있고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겠지만 그냥 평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달이 되면 비로소 본격적으로 개발해야 되는 이 서비스가 갖고 있는 주요 플로우들을 개발하게 될 겁니다. 어, 상품을 판매하는 커머스라고 했을 때 주요 플로우라면 그런 게 있겠죠. 어, 상품의 리스트들을 보여주거나 뭐 카테고리별로 상품 리스트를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뭐 이벤트를 통해서 상품 리스트를 보여준다거나, 그리고 그 리스트를 통해서 특정 상품을 눌렀을 때 상품의 디테일한 정보들을 보여주는 이제 상품 화면이 또 있을 거고요. 그 상품 화면에서 뭐 옵션을 선택한다거나 아니면 수량을 선택해서 이제 카트에 담는 과정이 있을 거고요. 어, 카트에 담긴 상품들에 대해서 어, 주소지를 입력한다거나 결제 수단을 이제 선택해서 주문서를 작성하고 실제 결제까지 도달하는 이 주요 플로우 개발이 보통 두 번째 달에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보통 결제까지가 완료되는 게 두 번째 달에 끝나면 정말 잘 끝나고 있는 프로젝트, 근데 실제로는 한 팔 주에서 십 주 또는 그 이상 걸릴 수 있는 게 이 정도까지의 기능이라고 봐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커머스에서 생각할 수 있는 기능들이 정말 다양한데, 뭐 예를 들면 주문 조회도 해야 되고, 뭐 취소나 환불도 필요할 거고, 뭐 배송 조회, 뭐 검색, 리뷰, 포인트, 쿠폰, 뭐 이벤트, 커뮤니티, 뭐 일 대일 문의, 사실 이런 기능들이 커머스라면 가져야 되는 너무나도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텐데, 이러한 기능의 개발이라는 게 결국은 세 번째 달 또는 팔 주에서 십 주에서 십 주의 개발이 지나서 결제까지가 한번 다 돌고 난 다음에야 비로소 시작될 수 있는 기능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개발이라는 것도 최소한 삼 개월 정도는 필요합니다. 최소한 커머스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결제까지 도달하겠다라고 해도 어, 팔 주에서 십 주, 거기에 정말 필수적인 몇 가지의 기능만 붙어도 삼 개월 정도의 개발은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에 조금 더 내 서비스에 맞는 특성화된 기능들 또는 앞서 설명드렸던 기본적인 커머스의 몇 가지 기능들만 더 추가해도 어, 삼 개월 이상의 기간들은 걸려질 수 있다는 거죠. 테스트나 출시는 어, 보통 기능 단위 테스트도 하고 뭐 시나리오 테스트도 하는데, 보통 이 전체 서비스를 한 번씩 테스트하고 이 테스트한 결과에 대한 bug reporting을 수정하고 재확인하는 과정이 보통 한 주 정도의 사이클로 진행이 돼요. 그러면 이제 한두 번, 못해도 한 두세 번 정도의 사이클이 돌고 스토어 런칭까지 진행을 하면 어, 최대한 한 달 정도도 예상을 해야 되는 이제 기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운영 정책도 있을 수 있고요. 관리자 기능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어, 기본적인 커머스를 뛰어넘는 나만의 독특한 기능들, 우리 서비스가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핵심이 되는 특징적인 기능들은 또 언제 논의할 수 있는가? 아직까지는 논의가 되지 않았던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린 부분들을 일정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너무나도 기본적인 커머스의 기능들이 구현된 서비스가 런칭되는 데까지 어, 거의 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지금 이 스케줄은 어떻게 보면 웹 또는 모바일의 단일 플랫폼을 개발한다라고 했을 때 가능한 상황일 거예요. 근데 이게 모바일이 되면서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가 분리된다 라고 하면 약간의 개발 시차가 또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유는 제가 조금 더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거기에 처음 제가 아, 이렇게 요청 들어옵니다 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너무 당연하게 요청하시는 웹과 모바일이 다 있어야 됩니다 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면 실제로는 모바일과 웹 화면이 구분되어서 일정이 잡혀져야 되고요.
이걸 동시에 진행할 수 없는 이유는 어, 플랫폼을 여러 개를 동시에 디자인하면 할수록 한 번의 수정 작업을 통해서 고쳐야 되는 파트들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하나가 어느 정도 완료된 후에 그 다음 플랫폼 디자인을 하게 되는 거죠. 개발도 마찬가지로 순차적으로 진행이 착수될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순서를 지켜서 개발이 착수되고 마무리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육 개월이라는 기간도 굉장히 짧아질 수가 있는 거죠. 어, 이 화면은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대로 그냥 정상적인 플로우에서 문서나 결과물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여드렸던 건데, 여러 가지의 플랫폼이 동시에 개발될 때는 이제 이런 문서들이 한 방향으로만 흐르지가 않죠. 여기 조그맣게 제가 적어놨죠. 오십삼 페이지에 어떤 기능이 어떤 부분이 수정되었습니다라는 얘기를 기획자를 중심으로 해서 어, 이 수많은 참여자들과 쌍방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해줘야 돼요. 실제로 그런 커뮤니케이션 시간이 길어진다는 얘기는 실제 작업을 하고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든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프로젝트를 managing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완벽한 기획 문서를 쓰면 되지 않냐, 프로젝트 관리자가 어, managing을 굉장히 철저하게 잘하면 되지 않냐라는 이제 조금 이상적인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플랫폼별로 개발의 착수 시차를 둔다거나 아니면 하나의 플랫폼을 개발하고 런칭까지 간 후에 뭐 다음 뭐 플랫폼으로 개발을 한다, 뭐 이런 류의 대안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발과 관련해서 조금 요약을 해보자면 이제 최소한의 플랫폼 또는 이제 하나의 플랫폼으로 최소한 뭐 오, 오 개월 또는 육 개월 이상의 프로젝트 기간을 통해서 최종적인 목표에 근접하기는 좀 어렵지만 기본이 될 수 있는 커머스의 기능들이 완성되고 런칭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운영정책 또는 관리자의 어떤 특수한 기능들, 우리 서비스에만 담겨져야 되는 어떤, 어떤 특별한 것들은 아마도 첫 번째 버전이 런칭되고 난 후에 버전 업데이트를 통해서 아마 반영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어, 각 파트별로는 최소한 한 명 이상의 개발자, 디자이너, 담당자들이 필요하게 될 거예요. 웹과 모바일을 동시에 개발한다면 어, 뭐 거의 일곱 명에 가까운 어, 참여자들이, 개발자들이 이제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이 정도의 숫자의 참여자들이 거의 육 개월에 가깝게 서로 협업을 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 프로젝트 결과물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예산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짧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한국 소프트웨어 산업협회에서 소프트웨어 대가 산정에 대한 가이드라는 걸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어, 직접 인건비라고 표현할 수 있는 인건비에 재경비나 기술료를 더해서 어, 적절하게 소프트웨어 대, 대가를 만들어 보자, 뭐 이제 이런 의미고요. 실제로 평균적으로 각 개발자의 직군별로 어느 정도의 급여가 뭐 합당한지 또는 합당하다는 표현보다는 좀 평균적인지 뭐 이제 이런 것도 공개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어, 이거는 사실 저희가 그렇다는 것도 아니고 어, 이게 정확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니고요. 그냥 감을 좀 갖기를 원하는 이제 마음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한 명의 개발자가 이제 한 달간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투입량으로 투입이 된다라고 했을 때 어, 대가 산정 가이드에 따라서 이렇게 인건비나 재경비나 기술료를 더해서 계산을 해보면 거의 오백만 원에 가까운 금액이 나오게 돼요. 근데 앞서 이제 설명을 드렸죠. 거의 여섯 명, 일곱 명에 가까운 참여자들이 참여를 하는 상황에서 한 오, 육 개월 정도 프로젝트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투입 인원수와 투입 개월수를 곱했을 때 아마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예산과는 상당히 거리감이 있는 어떤 예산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제가 처음 드렸던 질문으로 다시 들어가, 돌아가 보면 인스타그램 저희 아직 얘기도 못했어요. 어떻게 보면 기본이 되는 쇼핑몰의 기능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이제 이러한 컨셉도 정리가 되어 있긴 하지만 개발을 하는 관점에서는 충분히 시간을 들여서 디테일들을 잡아가야 되는 시간들이 필요하고, 모바일 웹 사실 동시에 진행하는 것도 생각보다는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개발 기간과 예산도 사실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과는 좀 차이가 날 수 있다라는 점이죠.